콩쥐의 상식 퀴즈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사람들의 생활이나 산업활동으로 인해 생긴 오염물질이 강이나 바다로 흘러들어가 물이 더러워지고 생물이 살기 힘들어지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1번 수질오염. 육지에 있던 빙하에서 떨어져 나와 바다를 떠다니는 얼음 덩어리 중에서 수면 위로 드러난 부분의 높이가 5m 이상인 것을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3번 빙산. 거센 물살을 거슬러 오른 잉어가 용이 된다는 전설에서 유래한 말로 출세나 성공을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어려운 관문을 비유하는 고사성어는 무엇일까요? 1번 등용문. 고구려가 멸망한 후 고구려의 장군이었던 대조영이 옛 고구려 땅에 세운 나라로 발전된 동쪽의 나라라는 뜻의 해동성국이라고 불렸던 국가는 무엇일까요? 2번 발해. 두 개의 레이저 빛이 만나 일으키는 간섭 현상을 이용하여 물체의 모습을 실제처럼 입체적인 3차원 영상으로 기록하고 재현하는 기술은 무엇일까요? 3번 홀로그램. 원래는 실제 가격보다 더 높여 부르는 값을 의미했지만 오늘날에는 주로 물건값을 깎는 행위를 가리키는 말은 무엇일까요? 2번 에누리. 영화나 텔레비전 화면에 나타나는 글자로 외국 영화의 대사를 번역해주거나 등장인물을 소개하는 역할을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1번 자막. 풍화나 침식 등의 작용으로 지각이 가벼워지면서 넓은 범위에 걸쳐 서서히 위로 솟아오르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1번 융기. 감기에 걸렸을 때 코에서 뜨거운 기운이 나오는 증상을 코에 불이 난다고 표현한 것에서 유래한 감기를 뜻하는 순우리말은 무엇일까요? 2번 고뿔. 피부를 절개하지 않고 카메라가 달린 긴 관을 몸속에 넣어 장기 내부를 직접 관찰하는 데 사용하는 의료기구는 무엇일까요? 1번 내시경. 육상 트랙 경기나 수영에서 심판이 출발 신호총을 쏘기 전에 한 선수가 먼저 출발하는 반칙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부정출발. 밤늦게 떠올라 새벽 하늘에서 주로 관측할 수 있으며 왼쪽 반원이 밝게 빛나는 반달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하현달. 자동차나 자전거 등 움직이는 물체의 속도를 줄이거나 완전히 멈추게 하기 위해 사용하는 제동장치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3번 브레이크. 여름철 맑은 날씨에 갑자기 굵은 빗방울이 세차게 쏟아지다가 짧은 시간 안에 그치는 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3번 소나기. 같은 말이라도 그 말이 사용된 상황이나 글의 앞뒤 흐름에 따라 의미가 전혀 달라질 수 있듯이 어떤 표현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 필요한 주변 환경이나 배경, 관계 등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맥락. 조선시대 위급한 소식이나 중요한 공문서를 전달하기 위해 사람이 직접 말을 타거나 걸어서 다음 지점까지 릴레이 방식으로 전달하던 통신 제도는 무엇일까요?
1번 파발. 올바르지 않은 일이 잠시 기승을 부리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에는 모든 일이 반드시 바른 이치대로 돌아가게 됨을 이르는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3번 사필귀정. 삼면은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한 면은 육지에 연결된 땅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반도. 서로마 제국이 멸망한 후에도 오랫동안 로마의 전통을 이어갔으며 콘스탄티노폴리스를 수도로 삼아 번성했던 동로마 제국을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2번 비잔티움 제국. 분자가 분모와 같거나 분모보다 커서 그 값이 1과 같거나 1보다 큰 분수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1번 가분수. 1938년 미국의 화학자 캐러더스가 발명한 인류 최초의 합성 섬유로 거미줄보다 가늘고 강철보다 강하다고 알려졌으며 스타킹의 재료로 큰 인기를 끈 것은 무엇일까요? 2번 나일론. 기존에 존재하지 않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어 경쟁자가 없는 유망한 시장을 창출하는 전략 또는 그 시장 자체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3번 블루오션. 세계에서 두 번째로 국토가 넓은 나라인 캐나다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2번 오타와. 1992년 리우 유엔 환경개발회의에서 채택되었으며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와 그 생태계의 보전, 지속가능한 이용, 그리고 유전자원으로부터 얻는 이익의 공평한 분배를 3대 목표로 하는 국제협약은 무엇일까요? 3번 생물 다양성 협약. 독일의 철학자로 허무주의와 실존주의의 선구자로 평가받으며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하였다를 저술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2번 니체. 조선시대 역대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던 왕실의 사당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도 지정된 이곳은 어디일까요? 1번 종묘. 빵이나 귤 같은 음식물에 실처럼 피어나 썩게 만들지만 생태계에서는 죽은 동식물을 분해하여 다른 생물이 이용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은 무엇일까요? 3번 곰팡이. 컴퓨터의 주요 보조기억 장치로 자석물질을 입힌 여러 장의 원판을 회전시켜 데이터를 저장하고 읽는 장치는 무엇일까요? 2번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다음 문장의 괄호 안에 들어갈 올바른 표현은 무엇일까요? 3번 되레. 제사상을 차릴 때 붉은색 과일은 동쪽에 놓고 흰색 과일은 서쪽에 놓아야 한다는 규칙을 가리키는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3번 홍동백서. 어떤 주제에 대해 여러 사람이 모여 타인의 의견을 비판하지 않고 최대한 많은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회의 기법은 무엇일까요? 3번 브레인스토밍. 기원전 2500년경에 발전했으며 바둑판 모양의 도로와 배수시설을 갖춘 계획도시 모헨조다로와 하라파 유적으로 유명한 고대 문명은 무엇일까요? 1번 인더스 문명. 어떤 자연수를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없이 딱 떨어지게 하는 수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3번 약수. 오스트리아 빈에서 유래한 사교춤으로 삼박자의 경쾌한 리듬에 맞추어 파트너와 함께 원을 그리며 우아하게 추는 춤은 무엇일까요? 1번 왈츠. 태풍, 홍수, 지진처럼 인간의 활동과 관계없이 자연적인 현상으로 인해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주는 재앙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자연재해. 식물이 광합성을 통해 만든 영양분으로 주로 감자나 고구마 같은 뿌리에 저장되며 녹말이라고도 불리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1번 전분. 땅속의 암석이 액체 상태로 녹아있는 물질은 무엇일까요? 3번 마그마. 환경오염을 일으키고 고갈될 위험이 있는 기존 에너지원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새로운 형태의 에너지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대체에너지. 신라시대의 완도에 청해진을 설치하고 해적을 소탕하여 당나라, 신라, 일본을 잇는 해상무역을 장악했던 인물은 누구일까요? 2번 장보고. 컴퓨터가 처리한 결과를 화면에 표시하거나 프린터로 인쇄하는 등 내부의 데이터를 외부 장치로 내보내는 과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3번 출력. 전체 빛의 영역 중에서 사람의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부분을 말하며 프리즘을 통과시키면 무지개색으로 나뉘는 빛은 무엇일까요? 3번 가시광선. 백제 성왕이 나라의 부흥을 위해 수도를 옮기고 국호를 남부여로 고쳤습니다. 이때 백제의 새로운 수도는 어디였을까요? 2번 사비. 프랑스 황제 나폴레옹 3세가 가난한 사람들과 군인들을 위해 비싼 버터를 대신할 수 있도록 값싸게 만들게 한 식품은 무엇일까요? 1번 마가린. 조선시대 한양의 사대문 중 동쪽에 위치한 문으로 현재 보물 제1호로 지정되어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3번 흥인지문. 부모의 이혼, 사망 등의 이유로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자나 손녀와 함께 생활하는 가족 형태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조손가족. 사각형의 네 내각의 크기를 모두 더하면 몇 도일까요? 2번 360도. 사람의 눈에서 수정체가 빛을 모아 망막에 상을 맺히게 하는 것처럼 카메라에서 피사체로부터 오는 빛을 모아 이미지 센서에 선명한 상을 맺히게 하는 부품은 무엇일까요? 1번 렌즈. 4세기에 남쪽으로 마한을 정복하고 북쪽으로 고구려를 공격하여 고국원왕을 전사시키는 등 백제의 영토를 크게 넓히며 전성기를 이끈 왕은 누구일까요? 3번 근초고왕. 적도 부근과 같은 저위도 지방에서 고위도 지방으로 흐르는 주변보다 수온이 높은 바닷물의 흐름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난류. 상품 포장지에 인쇄된 굵기가 다른 검은 막대와 흰 막대의 조합으로 스캐너로 읽어 가격이나 제조사 등의 정보를 컴퓨터에 입력하는 데 사용하는 기호는 무엇일까요? 1번 바코드. 주로 통나무 속을 파내어 만들며 많은 양의 음식을 담거나 버무릴 때 사용하는 바가지 모양의 큰 그릇은 무엇일까요?
3번 함지박. 컴퓨터에게 수많은 고양이 사진을 보여주어 고양이의 특징을 스스로 학습하게 한 뒤 처음 보는 사진에서도 고양이를 구별해내도록 하는 인공지능 기술은 무엇일까요? 2번 머신러닝. 망원경을 직접 만들어 천체를 관측하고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돈다는 지동설을 뒷받침한 이탈리아의 과학자는 누구일까요? 3번 갈릴레오 갈릴레이. 일정한 지역에 일정 기간 동안 내린 비, 눈, 우박 등을 모두 포함한 물의 총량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강수량. 다음 보기의 뱀 중 한 마리의 독으로 50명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신경독을 가지고 있는 아프리카의 독사는 무엇일까요? 3번 블랙맘바. 피부색이나 출신 민족이 다르다는 이유로 특정 집단을 불공평하게 대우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인종차별. 발명이나 디자인 같은 산업재산권과 음악, 미술, 문학작품에 대한 저작권을 모두 포함하여 인간의 창의적인 활동으로 만들어진 지적인 창작물에 대해 법적으로 부여하는 권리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3번 지식재산권. 매우 심한 겨울 추위를 위풍당당한 장군에 빗대어 표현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1번 동장군. 강에서 태어나 바다에서 성장한 뒤 알을 낳기 위해 거센 물살과 곰 같은 천적의 위협을 무릅쓰고 자신이 태어난 강으로 다시 돌아오는 물고기는 무엇일까요? 1번 연어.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꾸준히 모으면 나중에는 크고 중요하게 된다는 의미를 가진 속담은 무엇일까요? 2번 티끌 모아 태산. 조선시대에 억울한 일을 당한 백성이 궁궐 문루에 걸린 북을 쳐서 왕에게 직접 알릴 수 있도록 만든 제도는 무엇일까요? 1번 신문고. 푸른색 기와가 상징적인 건물로 대한민국 대통령이 거주하며 나라의 중요한 업무를 보는 공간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청와대. 선진국으로의 도약을 목표로 산업화와 경제 발전을 활발히 이루고 있는 과정에 있는 국가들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3번 개발도상국. 단풍나무나 참나무처럼 잎의 모양이 바늘처럼 뾰족하지 않고 넓고 평평한 나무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활엽수. 막대에 한 점을 받치고 반대쪽에 힘을 가하는 원리를 이용하여 작은 힘으로도 무거운 물체를 들어올릴 수 있게 하는 도구는 무엇일까요? 1번 지레. 어떤 용액이 산성인지 염기성인지와 같은 성질을 알아보기 위해 사용하며 용액의 성질에 따라 스스로 색깔이 변하는 물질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3번 지시약. 한 명의 소리꾼이 고수의 장단에 맞추어 노래, 말, 몸짓을 섞어가며 긴 이야기를 엮어 나가는 우리나라의 전통 공연 예술은 무엇일까요? 2번 판소리. 만화나 인형 등을 수많은 장면으로 나누어 촬영한 뒤 이를 연속적으로 보여주어 마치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영상은 무엇일까요?
3번 애니메이션. 두 편으로 나뉘어 정해진 구역 안에서 상대편 선수를 공으로 맞춰 경기장 밖으로 내보내는 것을 목표로 하는 공놀이는 무엇일까요? 2번 피구. 청동기 시대를 대표하는 무덤으로 지배층의 권력을 상징하기 위해 거대한 바위를 이용해 만든 구조물은 무엇일까요? 3번 고인돌. 매년 10월 31일 유령이나 괴물 등으로 분장하고 즐기는 미국의 대표적인 축제는 무엇일까요? 1번 헬로윈. 독일 출신의 물리학자로 상대성 이론을 발표하여 현대 물리학의 혁명을 이끌었으며 1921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3번 아인슈타인. 세계에서 7번째로 국토 면적이 넓고 인구는 세계 1위인 인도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1번 뉴델리. 소문은 매우 빠르게 멀리까지 퍼져나가므로 항상 말조심을 해야 한다는 교훈을 담고 있는 속담은 무엇일까요? 1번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다음 문장의 괄호 안에 들어갈 올바른 맞춤법 표현은 무엇일까요? 1번 덤터기. 삼엽충이 대표적인 화석으로 발견되며 오존층이 형성되어 해양 생물이 처음으로 육지에 올라오기 시작한 지질시대는 무엇일까요? 1번 고생대. 한치의 쇠붙이로 사람을 죽인다는 뜻으로 짧고 간단한 말 한마디로 핵심을 찔러 상대를 감동시키거나 약점을 찌르는 상황을 비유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2번 촌철살인. 프랑스의 에펠탑이나 이집트의 피라미드처럼 어떤 지역을 대표하거나 상징하는 유명한 건축물이나 장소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3번 랜드마크. 의뢰인을 대신하여 법원이나 검찰청에 제출할 서류를 작성하고 등기 및 공탁 관련 업무를 대행하는 법률 전문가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법무사. 조선시대의 세금 징수와 군역 대상자를 파악하기 위해 16세 이상의 남성에게 신분증을 의무적으로 지니고 다니게 한 법은 무엇일까요? 2번 호패법. 개인의 자유보다 국가나 민족 전체의 이익을 우선하며 개인의 모든 활동을 국가가 통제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상은 무엇일까요? 3번 전체주의. 세제곱센티미터나 세제곱미터와 같은 단위를 사용하여 측정하는 어떤 물체가 공간을 차지하는 크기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부피. 특정 집단에 속한 구성원들끼리 소속감을 높이고 비밀을 유지하기 위해 외부 사람들은 알아듣기 어렵도록 사용하는 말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은어. 우리 주변 공기의 약 78%를 차지하며 우리가 숨쉬는 대기 중에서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는 기체는 무엇일까요?
1번 질소. 졸업식이나 운동 경기에서 이긴 후처럼 기쁜 일을 축하하기 위해 여러 사람이 한 사람의 몸을 위로 던졌다 받는 놀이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2번 행가래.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7년 동안의 군중 생활과 전투 상황을 직접 기록한 일기로 유네스코 세계기록 유산으로도 등재된 이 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3번 난중일기. 대한민국 헌법에서 보장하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태어날 때부터 가지는 기본적인 권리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3번 기본권. 개인이 자신의 관심사나 일상에 대한 글, 사진 등을 일기처럼 기록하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온라인 공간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1번 블로그. 국방 서비스나 가로등처럼 특정인이 사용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의 사용이 제한되지 않으며 돈을 내지 않은 사람의 이용을 막기도 어려운 재화나 서비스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1번 공공재. 다음 문장의 괄호 안에 들어갈 올바른 맞춤법 표현은 무엇일까요? 1번 우려먹고. 다음 퀴즈에 도전할 준비 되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켜두시면 콩쥐가 찾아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